이것 봐, 봐봐.
응?
어, 마망.
아이, 뭐가 보입니까?
아니, 보입니다. 아니, 긴 머리가. 아니, 머리가 보입니다.
아니, 머리가 보입니까?
네.
맛있겠다.
역시 집게로 해야 될 것 같아.
집게로? 그럼 집게 가져올게. 무슨 맛일까요? 예.
고기, 난 이제 고기. 눌린 거네.
원래 고기 위에 치즈 얹는 거 아니었어?
<laughs> 이거 오빠랑 똑같이 놀라고?
<laughs> 그 다음 케첩.
케찹. 만두 케찹.
아빠가 아바타네. <laughs>
어, 잠깐만, 토마토랑 케첩 둘 다 토마토로 만든 거잖아.
그러네.
입에 들어가겠냐 너는 근데?
그러게, 들어갈지 모르겠다. 엄마 햄버거. 맛있습니까, 여러분? <laughs> 집에서 만들어 보니까 더 맛있지?
음.
음, 많이 먹어.
밖에, 밖에서 사 먹는 거보다 집에서 만들어 먹는 게 더 맛있어.
<laughs>
엄마.
응.
<laughs>
어! 너무 많이 먹어서 점심에. 다시 시작!
알바했구나. 어제 열 개 하더니 알바.
<laughs>
너무 많이 먹었나 봐.
그게 한 거야?
엄마.
<laughs> 자, 처음 문제 봅시다. 이건 뭐죠?
뭐,
응.
자, 모자, 이게,
<gasps> 딩동댕. 그 다음.
엄마 이렇게 해야지. 음, 잘 보이게.
<laughs>
내가 모자 맞췄어요.
옆에 잘 놔. 그 다음. 띡, 띡.
바지.
<gasps> 바지.
내가 바지 맞췄어요.
맞췄어요. <laughs> 기차 맞췄어요.
나! 내가 기차 맞췄어요. 나, 나, 예, 나, 예.
세레머니가 화려한데. 그 다음.
버,
음.
스. 내가 버스 맞췄어요.
우와. <laughs>
못 빼거든?
아, 진짜?
응, 어, 너무 끈적끈적하고 너무, 응, 원래는
끈적처럼? 어, 조심해야 돼. 빨리 죽어.
끈끈이 죽어.
끈끈이 죽어. 조심해야 돼. 다 얘기하면 다 들어줄게, 아빠. 밥 좀 먹고 얘기.
티비 봐, 아빠?
뭐라고?
티비 봐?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세상에. 녹색이 이렇게 변하다니. 에?
<laughs> 저 나무에서 너, 떨어지는 거 봐. <laughs> 세상에. 바람이 우리 집 쪽으로 떨어지지는 않게 하나 봐.
안 떨어지게 오늘
아, 그런 거야? <laughs>
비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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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어디 가게?
왜 새지? 오빠한테 보라고?
쑥쑥 자라라, 허윤.
비운다, 비운다, 비운다.
차가워?
같이 덮는 건데?
같이 덮고 있어? 야, 엄마는 발이 익겠다. 되게 뜨겁다, 엄마야.
응.
맛있게 먹어.
엄마, 뭐, 엄마 이거 이끌겠는데 우리가 먹는 거?
응?
계란이?
음. 그러니까 얼른 먹어. 이거는 윤희가 친구한테 생일 축하 카드 쓴 거예요. 봐봐. Cher Alexandre, bonne fête. Je t'aime, Alexandre.
지땜.
Je t'aime. Je t'aime. <laughs>